어, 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는 이천십칠 년 역시 시월 십오일 십삼 시 삼십일 분 이제 촬영장 세트 일 층 이제 영상문화관 아, 안쪽에 와 있습니다. 아, 이쪽에 이제 아까 말했듯이 영화에 대한 내용들을 쭉 기다리시면서 남양주 스튜디오의 전반적인 모습들을 이렇게 쭉 보여주고 있는 모습들입니다. 그래서 어, 일 층과 이 층 이제 구분이 되어 있는데 저희는 이제 이 층을 다 관람하고 오늘 이제 일 층 쪽에 소품실하고 또 뭐 영상 관람실 쭉 돼 있습니다. 천구백팔십구 년부터 사십오 년, 오십 년부터 육십팔 년, 칠십칠 년, 이천일 년까지 예, 영화에서 느꼈던 내용들하고 뭐 흥행했던 내용들을 쭉 보여주고 한국 영화의 작가 주의에서 쭉 나온 내용들입니다. 역시 이제 또 여기는 영화 기술의 발전사 해갖고 어, 뭐 이제 애니메이션부터 영화 기술들이 어떻게 변했나 이런 내용이고, 희극 영화란 뭐 어떻게 돼 있나, 또 뮤지컬 영화상 이런 내용들이 아마 영화에 관련된 부분들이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마 좀 괜찮다라고 좀 느껴지고 있고요. 이쪽에서는 이제 영화 제작 과정 쭉 해서 이제 촬영, 조명, 녹음, 연기자, 뭐 준비 단계부터 쭉 내용이 있습니다. 아, 이런 것들도 이제 과거 이제 화성 우리 저기 그 토탈리콜인가 아마 그 내용 같은 거에 뭐 화성에 관한 축소 모형들을 쭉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것 같고요. 이쪽에서 이제 애니메이션 모음집 해갖고 각종 이제 우리가 아는 뭐 홍길동도 있고 하여튼 애니메이션들이 쭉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서는 어 보면 이제 또 다른 내용들이 이렇게 쭉 있고요. 한국 영화의 이제 연역 부분에서 영화 감독들이 사용했던 기자재들을 포함해 가지고 한국 영화에 관련된 모든 부분들을 두고 있습니다. 여기는 이제 녹음 체험관 해가지고 안쪽에 또 폴리 녹음 체험관 쪽으로 쭉 이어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뭐 타짜 나온 내용도 있고 미녀는 괴로워, 뭐 그다음에 이렇게 쭉 있는 모습들입니다. 뭐 쓰리디 영상 체험관도 있고 어 해서 아마 보면 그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쭉 일 층에서 이제 쭉 둘러보시면 아까 이제 나왔던 내용들, 예, 영화 일부분들을 이렇게 쭉 캡처를 해놔가지고 어, 보고 돼 있어가지고 괜찮고, 마지막일 것 같습니다만 이제 이쪽에서 그, 어, 쭉 이제 필요하신 뭐 수유방하고 사진 촬영해서 배경을 대상으로 해서 아마 제일 여기가 또, 또 유명하지 않을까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쭉 뭐 상영도 하고 관람하는 영상 지원센터를 바로 저쪽으로부터 이렇게 돌아서 한 바퀴 오면은 나오는 코스입니다. 그래서 아마 지금 가족들끼리도 사진 촬영도 많이 하고 해서 좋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도 쭉 이어지는 그런 코스들 한번 해보셨으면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.